오늘 10월 24일 주일연합 예배는 1부 9시, 2부 11시, 3부 12시 30분에 현장 예배로 진행합니다. 1, 2부는 유튜브 온라인으로도 함께 진행합니다. 각 교회 학교는 11시, 중국인 유학생 예배는 3부 예배를 같이 드립니다. 오늘은 창립 18주년 부흥사경회의 3일째 되는 날입니다. 전 백석신학대학원장으로 계셨던 홍인규 교수님이 다시 복음으로라는 주제로 부흥사경회의 마지막 말씀을 전하십니다. 충만한 은혜를 누리기를 바랍니다. 예배 후에는 떡과 빵, 음료가 풍성히 준비되어 있습니다. 교회에서 빵과 음료를 제공하고 이성은 목사 가정이 목사 임직에 감사한 마음을 담아 떡을 준비했습니다. 맛있는 시간 되세요. 제98자 목회자를 위한 가정교회 컨퍼런스가 10월 25일, 26일 월화로 진행합니다. 저희 교회가 잘 섬기고 많은 목회자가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수능은 11월 18일, 임용고시는 11월 27일에 있습니다. 김다정, 김준성, 정윤성, 한예지, 노준하, 문지수 형제 자매가 수능을 준비하고 있으며 송은혜, 이다니엘, 이승환 형제 자매가 중등 임용고시를 보게 됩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최선으로 공부하게 하시고 지혜 능력을 허락해 달라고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 월요너울 기도회 간증 강사는 한동욱 목자입니다. 다음 주 청소 목장은 부에노스, 까바, 프랑크푸르트 목장입니다. 특별 기도 제목으로 기도해 주십시오. 주여, 각 목장이 작정한 VIP를 지속적으로 섬길 지혜를 주시고 영혼 구원을 이루소서. 주여, 요한복음 말씀의 역사를 이루어 주소서. 주여, 삶 공부를 통해 언어와 습관이 바뀌고 성령의 열매를 풍성히 맺게 하소서. 주여, 수능, 임용, 취업을 준비하는 수험생들에게 체력과 집중력, 지혜를 주시고 좋은 결과를 주소서. 주여, 방역과 백신 접종이 잘 되어 생업과 사역 현장이 회복되게 하소서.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사랑은 오래 참고 자신을 내어주네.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주보내 사랑은 절대 지지 않네. 사랑은 오래 참고 자신을.
부흥사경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위대한 축복과 위대한 사명, 위대한 도전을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과 원대한 계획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꿈꾸게 하셨는데, 이는 힘으로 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말씀과 기도로 성령님과 동행하며 예수님을 닮아갈 때 우리를 통해서 주님께서 일하십니다. 그래서 11일부터 새벽 기도를 이렇게 진행하고자 합니다. 월요일은 너울 기도회이기 때문에 평신도 목회자들이 목자들의 간증 메시지 듣고 나와 가정과 자녀를 위해서 합심 기도하기 때문에 자녀를 둔 부모들은 꼭 참석하시기 바라고, 화요일은 이성은 목사, 유치부 담당 목사가 매일 성경 본문으로 기도에 인도하기 때문에 유초등부 교사들과 유치부 초등부 자녀를 둔 부모들은 참석하시기 바라고, 수요일은 청소년부 담당 배창훈 목사님이 섬기기 때문에 청소년 목자들과 부모들, 우리 교육 목자들은 참석하고, 목요일은 유학생, 중국 유학생 예배 담당 건대수 목사가 인도하기에 우리 스태프들, 중요예배 스태프들과 목자 식구들도 참석하고, 금요일은 우리 싱글연합 담당인 노정수 목사님 인도하니까 싱글 목장을 비롯한 39개 목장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할 것이기 때문에 싱글 우리 부목자들과 싱글연합에 속한 청년들도 참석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영적 기본기를 튼튼히 하기 위해서 일주일에 하루 1시간은 뜨겁게 기도해야 되고, 매일 성경 큐티로 어린이, 청소년부, 대학 싱글, 유학생들, 장년들 모두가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지고 예수님의 제자로 자라서 우리를 향한 주님의 소원을 이루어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